네, 안녕하세요. 얼마 전에 인터넷 서포터를 통해서 인터넷 가입을 하게 된 김지연이에요. 네, 너무 만족스러워서 이렇게 후기를 보내게 됐습니다. 네, 제가 인터넷 서포터에서 가입을 하게 된 계기는요. 통신사별로 요금표랑 상품 설명이 상세하게 나와 있더라고요. 네, 다른 사이트들은 들어가자마자 현금 얼마 준다, 사은품 준다 이렇게 대놓고 써놓잖아요. 근데 여기는 안 그렇더라고요. 특이하기는 한데 사은품도 중요하니까 일단 문의글을 남겼죠. 아마 글쓴이 비타민으로 검색하시면 제가 쓴 글이 나올 거예요. 제가 성격이 좀 급한 편이라서 1분마다 새로 고침을 누르는데 정확히 13분 만에 댓글이 달렸어요. 그것도 놀랬는데 댓글 내용이 더 놀라웠어요. 뭐라 해야 되지? 괜히 트집 잡으려고 했다가 부끄러워졌다고 해야 되나? 네, 그래가지고 그 댓글 하나에 너무 감동을 받아서 가입을 하기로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. 인터넷 개통하고 나서는 또 사은품 안 주면 어쩌지 이렇게 걱정도 돼서 하루에 한 번씩은 전화한 것 같아요. 제 목소리도 기억하실 거예요. 인터넷 서포터에서. <laughs> 제가 좀 의심이 많아요. <laughs> 네, 그렇게 맨날 전화해도 웃으면서 대답해주시고 상담해주시고, 네, 사은품도 말씀하신 금액대로 다 그대로 입금됐어요. 저 그날부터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주위 사람들한테 인터넷 약정 안 끝났냐고, 인터넷 바꿀 때 됐다고, 인터넷 서포터에서 바꾸라고 저 동네방네 말하고 다녀요. 그래서 저 때문에 친구 2명도 벌써 인터넷 서포터에서 가입을 했고요. 저는 그것 때문에 지인 추천 이벤트로 10,000원씩 더 받았어요. 네, 의심 많은 저한테 믿음을 줘서 진짜 감사하고요. 3년 약정 끝나고 나면 또 인터넷 서포터에서 가입할게요. 감사합니다.